자, 슈퍼로봇대전 EX 슈의 장 제10화를 시작할게요.
슈님, 슈테도니어스가 카크스, 페일 연합군을 무찌르고, 페일 연합군에게 당해서 퇴각하고 있다는 정보가 들어왔습니다.
그렇습니까? 생각보다 허술하군요.
<clears throat> 어떡할까요?
계획에 변동은 없습니다. 그렇게 서두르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아직 잠시 동안은 혼란이 계속될 겁니다.
그런가요?
서두르지 마라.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된다. 카크스와 페일로드는 곧 격돌합니다. 거기다가 마사키. 그가 그 페일로드에게 언제나 따를 거라고는 생각되지 않는군요.
<clears throat> 어째서인가요? 그는 그래도 꽤나 정의감이 있는 사람입니다. 오빠의 동료가 되어도 적으로 돌아갈 거라고는 생각되지 않는데요.
그의 정의와 페일로드의 정의는 서로 다릅니다. 게다가 페일로드는
설마 슈님, 오빠의 몸에 대해서
알고 있습니다. 그런 것보다 생각이 났다고 할까요? 아마도 페일로드는 서두르고 있을 겁니다. 무언가 계기가 있다면 그는 행동으로 옮길 테죠. 가능하다면 그때까지는 이쪽도 결말을 지어두고 싶은 참이군요.
<clears throat> 가디폴의 준비가 끝났습니다.
그럼 가보실까요? 테리우스를 데려오십시오. 네, 2차에서 처음으로 사이버스타가 나왔긴 하죠. 별로 한 건 없지만. 도대체 어디로 데려갈 셈인 거야? 크리스토프, 가 아니라 슈. 거의 다 왔습니다. 자, 여기입니다. 자, 이번 스테이지는 후크 스테이지예요. 끝없는 반복이 이루어지는
特訓。
제10화 특훈. 도대체 뭐야? 이런 곳으로 데려와서 설마라고 생각했지만 특훈?
그런 거야.
うわ、やっぱり勘弁してよ。
우와, 제발 좀 참아달라고. 아, 잠깐만, 잠깐만. 대사를 못 읽었다.
<clears throat> 하다못해 레벨 25가 될 때까지는 해줘야지.
레벨?
아, 이쪽의 이야기예요. 아, 네, 그래.
그럼 시작할까요?
데몬 골렘을 격파하는 시나리오입니다. 이걸 모두 쓰러뜨리면 합격입니다. 할 수 있을 때까지 몇 번이고 해야 되니까요. 어이, 기다려! 젠장! 이거 도대체 뭐야? 예, 테리우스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리니어 레일건을 먼저 쓸까? 얘는 뭐가 있지? 기합, 근성, 노력. 아, 노력이 있으니까 노력을 계속 매턴 써줘야겠다. 최대한 빠르게 깨기 위해서 매번 노력을 써줍시다. 자, 마을의 보정효과로.
当たり。けど、まだ大丈夫なんだな、これが。
맞았다. 하지만 아직 괜찮군.
よっと。
이 정도라면. 으차! 로드케이님 어서오세요. 유유백서 주인공이랑 비슷하게 생겼다고요? 별로 그렇진 않은데. 사정거리가 짧구만. 설마 죽진 않겠지? 리니어 레일건. 여기 있으면 반격은 아마 안 당할 것 같으니까. 좋아, 역시 나 예상대로야. <clears throat> 네, 특훈입니다. 특훈.
ま、やってみるさ。
뭐 해보이겠어. 얘 좀 성격이 귀찮아하는 스타일이라 이 전투 음성도 약간 좀 귀찮아하죠? 유유백서의 우아메시 유스케인가? 걔랑 비슷한가?
惜しい。もう少し。
아깝네. 좀만 더.
一応やってみるけどね。
일단 해볼 테지만 말이야. 너무 약해. 근데 데미지가 너무 안 나오네요. 돌 던지기. 뭐 피하기만 한다면 문제는 없지만.
当たってないよ。
맞지 않는다고?
めんどくさいな。
아이, 귀찮어. 카스페르스키님 어서오세요. <clears throat> 맞지 않네요 근데. 아, 이렇게 가깝게. 너클퍼트. 아, 이건 맞겠다.
何をそんなにムキになってるのかね。
뭘 그렇게 열이 뻗쳐 있는 거야?
なんで僕がこんなこと。
난데, 아, 뭐야, 난데? 어째서 내가 이런 짓을. 예, 마을의 힘. 아, 마치 원기옥. 마을의 모두에게 원기를 나누어 봤듯이. 테리우스의 다양한, 예. <clears throat> 테리우스의 다양한 전투 음성. 예, 나도 모르게 난데라고 해버렸어.
当たったら儲けもの。
맞으면 멍청아. 옛날에 그 일본인이랑 번역 한번 통역을, 맞아, 통역을 했던 적이 있는데,
何をそんなにムキになってるのかね。
뭘 그렇게 화나 있는 거야. 통역을 하는데 그런 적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했냐면은 <clears throat> 일본 사람한테 우리나라 말하고, 우리나라 사람한테 일본 말하고 막 그런 적이 있었어요. 말해서 해주다가 그 뭐 얘기를 딱 해주면 내가 아 그렇군요 이렇게 해야 되는데 아 소데스까 이러고 막 그런 적이 있었어요. 잭 잭 지행님 어서오세요. 이 상황이 기억이 안 나는데
惜しい、もう少し。
아깝네. 좀만 더.
これで効くかな。
이게 통할까? 예, 옛날에 통역을 잠깐 했습니다. 근데 서로 못 알아들어. <laughs> 아, 맞다. 아, 노력 걸었어야 되는데. 누빠님 어서오세요.
惜しい、もう少し。
아깝군. 좀만 더.
当たったら儲けもの。
맞으면 고자야. 네, 일본의 그니까 외국어를 많이 들으면은 귀가 트여요, 진짜. 오, 서방! 많이 들으면 귀가 트입니다. 안화, 님화, 제발님 어서오세요. 많이 듣고 많이 말을 하다 보면은,
あたたたた、なんだよもう。
아야야야, 뭐야 이거. 많이 듣고 많이 하다 보면은 나도 모르게 입에서 튀어나와요.
じゃあ行くよ。
들리는 것도 잘 들리고. 게임 해석하는 정도 되려면 기간이 얼마나 걸리느냐는 노력하는 여부에 따라서 틀리겠죠? 노력. 아, 노력을 걸어요. 기가 소드 캐논. 이름은 멋있네. 기가 소드 캐논. <clears throat> 이름만 멋있어.
一応やってみるけどね。
일단 해볼 테지만 말이야.
근데 로봇 대전을 하면서 건담 애니메이션을 틈틈이 보니까 중간중간에 상호 보완 작용이 생겨서 뭔가 좋은 효과가 있는 것 같긴 했었어요. 예를 들자면은
あたたたた、なんだよも
일본어 중에 카테라는 말이 있거든요.
う。やってみるさ。
뭐 해보이겠어. 카테라는 말이 있는데 이게 한자로 쓰면은 이길 승자에다가 손수자예요. 그래서 승수라고 많이 읽어요. 근데 이게 발음을 알아요. 발음이 카츠 할 때 카 이렇게 발음을 하고 손수는 일본어로 테라고 발음을 하니라. 그래서 이거를 섞으면은 카테가 돼요. 카테. 카테가 되는데 그거를 뭐 무슨 정확히 0083인가? 거기서 봤는데 <clears throat> 누가 뭘 할까요? 그러니까 어떤 캐릭터가 네 멋대로 해라 라고 하면서 커튼이 싫어 이렇게 말을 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오, 그 말이 그 말이었구나 라고
一応やってみるけどね。
그렇게 깨달았던 적도 있었어요. 흠흠군님 어서오세요. 레벨 몇이지 근데? 레벨을 못 봤는데? 레벨 25를 찍어야 되는데 23이라. 아직 수행이 부족한 모양이군요. 조금 더 계속하도록 하죠. 깍! 또 하는 거야! 네, 맞아요. 오모시로이도 한자로 보면은 알아보기가 힘들죠. 오모시로이, 재미있다. 되게 쉬운 일본어잖아요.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는. 그런데 한자로 보면은 못 알아봐. 어라 어라, 꽤나 지친 얼굴하고 있다니. 그거야 지치는 게 당연하지. 뭐 힘내주길 바란다고. 이거 좋아.